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리해 주시죠. 자, 네, 오늘 실제로 천구백사십오 년에 이 경성의 모습을 재현한 이곳에서 우리 국내 매체 기자님들께서 정말 많이, 예, 이른 아침 추운 날씨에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해외 매체에서도 지금 온라인 생중계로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한 분씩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독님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경성크리처 연출을 맡은 정동윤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박서준 씨.
네, 저는 경성 크리처에서 장태상 역을 맡은 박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소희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성크리처에서 윤채옥 역할을 맡은 한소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수현 씨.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마에다 유키코 역의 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김해숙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성크리처에서 나월댁 역을 맡은 김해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조한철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윤중원 역의 배우 조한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상당합니다. 이 제목에서 벌써 크리처 장르와 시대극이 결합한 아주 독보적인 분위기와 스토리가 기대가 되는데 어떤 작품인지 대표로 박서준 씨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음, 어, 천구백사십오 년을 배경으로 한, 어, 제목에서도 아시다, 아, 아, 정보를 아실 수 있다시피 크리처가 나오는 장르물이기도 하고요. 어, 하지만 또, 어, 어, 두 청춘의 이야기도 한, 어, 굉장히 다양한 복합 장르를, 어, 여러분들께 선물해 줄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두 청춘의 이야기이면서 다양한 복합 장르, 예, 경성 크리처인데, 자, 그렇다면 어떤 이유에서 이 작품을 우리 배우분들이 선택을 하셨는지 궁금해요. 서준 씨부터 이야기 좀 해주시죠. 어떤 점에 끌렸나요?
어, 네, 어, 저는 일단 항상 그 이야기를 먼저 보다 보니까 이 경성 크리처라는 작품도 이야기 자체가, 어, 굉장히 매력 있게 다가왔고, 게다가 역할까지도, 음, 다양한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될 것 같아서, 음, 게다가, 어, 강은경 작가님도, 어, 평소에, 어, 굉장히 작가님의 작품을 좋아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만날 수 있게 됐고, 저 정동윤 감독님 같은 경우는 제가 이태원 클라스라는 작품을 할 때 이제 스토브리그 막 이렇게 하고 계셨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나 뵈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이런 다양한 이유가 좀 있었던 것 같고요. 게다가 이제 우리 채옥이, 소희 씨까지 만날 수 있었던 작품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어, 즐거웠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이야기만 다채로운 게 아니라 선택한 이유도 다채롭네요.
네네, 다채롭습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모든 게 다.
다, 다 다채롭네요. 예.
네.
한소희 씨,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
어, 저도 이제 앞서 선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스토리, 스토브리그도 정말 재밌게 봤고요. 그리고 서준 선배님이 나왔던 드라마나 이런 것도 되게 잘 봤었던 것 같고, 그리고 시대가 주는 배경이 가장 저한테는 끌렸던 것 같고, 경성 크리처, 그러니까 크리처물, 네, 장르물이라서 크리처물이 과연 저에게 어떤 도움이나 뭐 그런 배경이나 이런 거를 좀 새롭게 저한테 도움을 줄지, 그런 게 가장 저한테는 이끌렸던 부분 중에 하나 같아요.
장르. 음. 그렇죠.
네.
한소희 씨를 도전하게 만드는.
네.
맞습니다. 예. 수현 씨는 어떠셨나요?
어, 저도 오랜만에 선택하게 된 작품이라서 어, 굉장히 이런 작품을 만난 것 자체가 어, 일단 감독님을 처음 뵀을 때 너무 어, 매력적인 작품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스케일에 대한 얘기는 또 앞서 하셨지만 저는 또 그 스케일 내에서 이 캐릭터 간의 어떤 작은 갈등들 그리고 미묘한 감정들, 그게 어렵고도 도전하면 정말 재밌겠다, 내가 성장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아, 정말 도전 의식이 드는, 예, 그런 작품이 아닐 수 없네요. 김해숙 선배님은 요즘에 정말 다채로운 작품에서 멋진 모습 보여주고 계시는데 이 작품을 선택하신 이유도 궁금합니다.
네, 어, 저 역시 뭐 그렇게 다른 배우들하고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시대물의 크리처가 합해진 어, 그런 매력적인 서사가 너무 신선했고, 그리고 또 작가님과 감독님에 대한 믿음이 컸기 때문에 어, 선택 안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함께 출연했던 배우진들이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어, 정말 어, 너무 같이 작업해보고 싶었던 배우들이었기 때문에 어, 정말 행복했습니다.
아, 어, 지금 누가 봐도 행복해 보이세요.
<laughs>
네. <laughs> 조한철 씨.
네, 뭐 저는 예, 어, 뭐 글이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감독님도 예, 전 작품을 너무 좋게 제가 재밌게 봤고, 근데 작품을 이렇게 작품이 들어오면 함께하는 배우들이 누구일까 굉장히 그게 항상 궁금하고, 네, 같이 연기할 때 어, 정말 기대가 되는 그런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예, 당연히 저 역시 안 할 이유가 없었고요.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예, 윤종원이라는 캐릭터가 예, 그 멜로를 하고 있는 인물이라 네. <laughs> 개인적으로 네, 그래서 해보고 싶었습니다.
멜로요. 네.
네.
네. 이 경성크리처 안에 멜로는 나다. 네.
예, 그렇습니다.
조한철 씨 출사표를 던지듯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경성크리처 드라마가 오픈하는데요. 너무 너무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서준 씨.
네, 어, 앞서 음, 드라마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전해드린 것 같으니까요. 어, 저도 역시나 이 작품을 촬영하고 어, 촬영하면서도 어, 십이월 이십이일 이 공개일을 너무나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어, 이 경성 크리처를 함께 즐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소희 씨.
네, 드디어 이 년 만에 경성 크리처가 세상에 나오게 되었는데요. 스텝, 뭐 배우분들 할 거 없이 모두가 열심히 다 이 작품을 위해서 어, 힘을 썼으니까 시청자분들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현 씨.
네, 첫 리딩 때부터 엄청 소름 끼쳤던 그 순간이 기억나는데요. 정말 매 촬영 모든 배우들, 여기 안 계신 분들도 정말 많은 노력을 쏟아주셨어요. 어, 재밌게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김해숙 씨.
네, 아, 이때껏 어, 경험하지 못했던 예, 아, 그런 시대물과 아, 크리처물이 합해진 아, 그런 엄청난 서사를 가진 아, 우리나라에서도 아, 이런 작품이 나올 수 있구나 자부심을 느낄 만한 아, 그런 최고의 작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기대 가지셔도 절대 실망하지 않으시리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한철 씨.
예, 촬영 기간에 정말 힘든 일도 많았고 또 너무 덥기도 했고 춥기도 했고 감정적으로도 많이 예, 처절하게 촬영했었던 기억들이 있었는데 저는 저희 작품을 보고 네, 그 고생들을 다 보상받은 느낌이었어요. 네, 여러분들 어, 어떤 기대를 하셔도 그 기대 이상일 것이라는 거를 예, 약속드리고요. 네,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